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십시오.
중국 분위기 물씬 풍기는 한 식품점. 현지 상점을 통째로 옮겨놓은 듯 신기한 물건이 참 많습니다.
대추 아니, 잡숴 보셔.
인상 좋은 사장님, 인심도
맛있어요.
아니, 우리나라 것도 맛있죠.
넉넉한데요.
아, 잡숴 봐요, 일단. <laughs>
중국 대추래요.
자요, 주머니 넣고 가셔.
네.
<laughs> 자요.
<laughs> 아니, 맛은 있는데 그래도 대추는
아, 이거는 지금 저기라 그래요. 이거 저기 우리나라 보온 대추가 좋잖아요.
예.
그런데 지금 저기 대추 걸려 있잖아요, 다.
왜?
저거 발효시킨 것도 있고 별게 다 있어요.
음.
자요.
왜?
몇 개 더 잡으셔.
<laughs> 저 두 개만 가져갈게, 두 개만. 어.
자요, 여기 사모님.
그래도 대추는 우리나라 보은 대추 최고예요.
최고지요. 알아요, 저도.
중국 상점이 상당히 많네요. 간판이 중국 그 중국어로 된 간판이.
예.
예.
그러니까 여기도 중국 사람. 여기 옆에 식당 저 위에 여기서 한 요 두 번째 칸 거기도 거기도 중국 사람.
아, 진짜 사장님이 중국 사람이에요?
예.
그럼 사장님은요?
한국 사람. 아, 여기 써 있잖아요. 북일초등학교.
<laughs> 아, 아니 양쪽에 중국 사장님이라 그래갖고.
아니, 그 저기 뭐야, 손짓발짓으로 그냥 알아듣는 기우 저 몰라요. 가만히도.
아, 그래서 기본적인 거 인사나 뭐 이런 거는 그래도 중국 제품 파는데 그거 하셔야죠.
아, 이건 뭐 니하오 뭐 이라는 건데요. 뭐 그게 끝이에요.
그러면 중국인이 오면은 중국어로 하세요?
아니요. 아니, 그냥 저기 이렇게 눈치 보고 하는 게 눈치 보고.
어.
그냥 오면은 물건 대충 뭐 저, 아, 저건 얼마구나. 그냥 갖다 놓으면 계산만 해주고 이거 계산기로다가 얼마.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언어는 필요가 없네요, 여기. 에, 이러면 되니까.
예. 그리고 또 저기 학생들이 찾는 거 라면 뭐 이런 거고.
<laughs> 네.
과자, 라면, 간장, 식초. 식초를 많이 찾아요, 식초. 중국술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만 오시는 거지.
음.
안덕벌에 숨겨진 작은 차이나타운. 달라진 골목 풍경 속 또 하나의 재미난 추억 하나 얻어갑니다.
얼마 만에 와본 길이야, 이 길.